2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제2장 8절로 14절 말씀까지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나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거룩한 성의를 허락해 주시고 새벽 미명부터 저녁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간 시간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연말에 우리 성도들에게 큰 은혜가 넘치는 와 같은 축복의 역사가 있어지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정성스러운 예물들을 드렸습니다. 주님이 열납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드린 손길들마다 기억해 주시어서 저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되는 와 같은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저녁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와 같은 2000년 전에 베들레헴 들녘의 천사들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들이 모여 싸우니 우리의 찬양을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어두운 세상, 불안한 세상, 힘들고 괴로운 세상 속에 평화를 전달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찬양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성가대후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어린이들과 준비한 한 분 한 분의 모든 정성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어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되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천사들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2000년 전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먼저 천사들의 찬송으로 이 땅에 울려 퍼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2017년도 성탄절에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가대와 그리고 어린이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맘때가 될 때마다 해마다 새록새록 새롭게 기억되는 일이 있습니다. 2009년도 12월 그 해는 23일인가 우리 성가대 칸타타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은혜스럽게 잘 마치고 난 다음에 바로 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멀쩡했는데 여러분들에게 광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성가대 수고하셨습니다. 지휘하는 지휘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박수하십시다. 반주자 수고하셨으니까 박수로 격려합시다. 그리고 그때 제1 바이올린을 가르친 하던 제1 선생님 그리고 이 선생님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가슴이 갑작스럽게 콱 막히면서 숨이 쉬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때 이제 여기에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직접 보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어떠든가요? 이러더니 말이지, 마이크를 척 구부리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그래서 앞에 계시던 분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뛰어 올라와서 내가 붙잡아 줬으니까 넘어지지를 않지. 그리고 앞이 캄캄했습니다. 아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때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한 분도 일어나지 않고 울면서 울면서 바로 이 자리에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우리 교인들이, 앞에 있던 교인들이 저를 의자에다 이래 기대줘서 말이지, 참 있으니까 정신이 돌아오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딸이 와가지고 아빠, 교인들이 한 사람도 가지 않고 저렇게 울면서 있는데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예배를 마쳐야지 되겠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딸 말이 맞다. 그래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개인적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일어나서 말이죠, 주기도문하고 난 다음에 예배를 마쳤더니 우리 권사님 아들 하나가 그때 참석해가지고 엄마, 오늘 목사님이 정말 멋있었다고.
스턴트맨처럼 쓰러지더니 넘어져 가지고 또 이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돌아가겠다고 그러셨다고. 그죠? 예, 마치고 교인들 돌아가셨는데 그 뒤에 저에게 말이죠, 연락이 오기를 지금 밖에서 119 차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내려가야지 된다고. 내려가 보니까 119가 기다리고 있어서 타고 병원으로 바로 직행해서 그때 우리 교인의 아들 하나가 저 좋은 강한병원의 심장외과 과장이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요 검사를 다 해보고 난 다음에 목사님은 정밀 검사를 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도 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치료받고 그리고 심장에 스턴트를 연유하던 병원이 있으니까 그 병원에 가가지고 날 새고 나면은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내가 이대로 가는가 하면서 끝이 났는가 했는데 그때 주님은 나에게 찾아오셔서 할렐루야 말씀해 주시고 그때 세브란스 병원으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요 복음병원에서는 그 교수님이 목사님 이제는 가슴을 열고 대수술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수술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가슴에 뼈를 톱으로 잘라내고 난 다음에 기계를 가지고 벌려놓고 왼쪽에 있는 관상동맥을 오른쪽으로 옮겨야지 된다고 그러면서 목사님 이런 체력으로 과연 몇 시간이 걸릴 줄 모르는 와 같은 수술을 감당할 수 있을런지 의문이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교수님, 내가 교수님을 신뢰해서 다른 병원에서는 한 번도 검사받은 일이 없고 복음병원에서 이제 이렇게 심장에 스턴트를 였는데 내가 서울의 큰 병원에 가가지고 내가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수술은 큰일이니까 결정을 하겠다고 그러시라고 그러면서 의사 소견서를 써주어서 저 아산병원에 가가지고 또 검사를 했더니 아산병원에는 일주일 동안 정밀 검사를 다 사람 잡습니다. 아프지 마세요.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는 수술할 단계는 아니고 약을 좀 잡수시죠. 그러더니 3개월분 약을 줘서 말이죠. 여기는 정반대의 진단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전에부터 저 아는 그 후배 목사님 하나가 우리 누나가 미국에서 심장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전문인데 우리 누나가 심장 수술을 제일 많이 하는 부천 세종병원의 과장으로 있으니까 목사님 가가지고 검사 한번 받으시라고 자꾸 그래도 제가 뭐 의사가 다 똑같지 그러면서 안 갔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되고 나니까 부산에서 의사 선생님하고 서울 큰 병원의 의사 선생님하고 정반대 의견이 나오니까 그래 삼시세판이다, 올라가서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갔더니 말이죠, 거기서는 또 정반대의 의견이 나왔어요. 일주일 동안 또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그 힘들고 어려운 검사를 다 받아보았더니 거기에서는 3월 중순이었는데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은 심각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심각한 상황이 무슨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죽습니다. 그러니 보호자들 빨리 올라오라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부산 내려가지 말고 수술하라고. 근데 그때 2주 지나가면은 부활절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부활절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올라와서 수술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과장은 이제 저하고 동생 관계로 아니까 말이죠, 말 못하는데 그 밑에 있는 레지던트가 과장 나가고 난 다음에 막 야단을 치면서, 예? 아니 살고 죽는 문제가 있는데 달려있는데 부활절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가족들 빨리 올라오게 해서 수술을 받으라고 말이죠. 그래 내 속으로 그래, 당신은 생명이 무엇보다 중요하지만은 나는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사명이다. 그래서 부활절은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수술을 한다. 그리고 그의 부활절이 4월 6일이었는데 4월 7일로 예약을 잡아놓고 내려왔는데 그 사이 한 열흘 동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셔가지고 아무튼 세브란스 병원에 말이죠, 대통령 심장 주치의를 했던 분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가가지고 검사를 또 일주일 동안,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병원에 가면 사람이 아닙니다. 인격도 없고 인권도 없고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는 다만 환자일 뿐이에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 앞에 가면은 다 하라는 대로 해야지 되고, 그래서 검사를 받아보니까 거기에서는 일주일 후에 목사님 수술까지는 하지 않고 일단 약을 한번 써봅시다. 그래서 서울까지 다니면서 한 달에 한 번씩 다니면서 말이죠, 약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다녔는데 <clears throat> 그때 제 주치의는 목사님 목욕탕에 가시지 마세요. 비행기 타지 마세요. 위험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때 선교 때문에 저 곤명에 가려고 하니까 목사님 거기는 해발 1500m 이상 되는데 거기 가시면 위험스럽습니다. 가지 마세요. 그래서 나는 선교를 위해서라고 하면은 내 생명이 하나님 불러가신 일이 있다 할지라도 가겠다. 그리고 갔다 왔더니 말이죠, 힘은 들었습니다만 그래도 멀쩡하고 말이죠. 그래서 사명하고 생명하고는 따로따로 노는 것이로구나 생각을 하고 오늘에 이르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맘때만 된 말이요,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그래, 우리 교인들이 기도해 주셨고 사명을 위해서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 것이지. 그래서 오늘 저녁에 말이죠, 이런 간증 겸 설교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된다고 하면 누가 나와요? 목자들이 나와요. 목자들은 어떤 사람이었다고 말을 하고 있냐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유대 나라에서 가장 낮고 천한 직업이 있었다고 한다고 하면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기쁜 소식은 낮은 곳에 들려오게 되어진다. 또 목자들은 말이죠, 밤이라 그랬어요. 시간적으로 두려움과 다음 순간 들녘에서는, 밖에서 들녘에서는 말이죠, 양떼가 있는 곳에는 항상 사나운 짐승들이 노리고 있습니다. 사자도 이리도 노리고 있다가 양떼를 덮쳐 물어가게 되어진데 말이죠. 목자가 그곳에서 또 목자의 직업이라고 하는 것이 밤에 추위를 이겨야지 되고 낮에 더위를 이겨야지 되는 이와 같은 힘들고 어려운 이와 같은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게 된다고 밤에 두렵고 가난하고 배고프고 무섭고 힘든 이와 같은 자리에 있는 자들을 우리 주님은 사랑하시어서 그들에게 맨 먼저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알려주시었다. 그것도 누구를 통해서요? 천군과 천사들을 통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목자들은 그 천군과 천사들의 찬송의 메시지를 듣고 난 다음에는 오래 머무르지 아니했어요. 빨리 가가지고 예수님을 확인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알리는 이와 같은 첫 사람들이 되어지게 되어졌다. 오늘 또 우리는 2017년도 연말을 보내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그리고 염려스러운 이와 같은 과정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목자들과 같은 입장이 바로 우리의 입장 아니겠는가. 근데 우리 성가대와 우리 성도들이 기쁜 소식, 예수 탄생의 소식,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가 되는 이와 같은 소식이 우리에게 전달되게 되어졌으니까 이 기쁜 소식을 목자들처럼 낮고 힘들고 바쁘고 위험스러운 이와 같은 자리에 있지만은 가서 널리 알리는 이와 같은 천사들로 사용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찬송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는 평화가 넘치는 이와 같은 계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오늘 저녁에도 주여 찬송한 우리 성가대와 우리 어린이들이 2000년 전에 천사들이 되게 하시옵시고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은 주여 목자들처럼 나아가서 힘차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전파한 이와 같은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